힘든 것 같아요. 네.
정치인은 표를 생각합니다.
그렇긴 하죠. 예.
지도자는 미래를 생각합니다.
그래야죠, 그것도. 예.
그러니까
예. 네.
우리 사회가 격렬한 대립과 갈등, 진영 싸움, 이게 이제 뭐 정치적인 입장에 따라서 막 대결이 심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미국도 별반 다르지 않더구만. 그러니까 어찌하다 우리 삶이 그렇게 각박하게 서로 대립하는 사회에서 노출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laughs> 보수, 진보, 이런 정치적 성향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예.
유익한 내용, 유쾌한 대화, 서남열과 오주련의 토크, 깊이 연구하고 나온 건 아니지만 평소 생각하던 내용으로 얘기를 나눠보려고요.
예.
듣는 분들도 이제 본인들의 생각들이 있으시니까 네, 피드백도 되고 그렇지 않겠어요?
예, 그런 정치적인 뭐. 요즘 정치적 수준이 저희 국민들이 너무 높으셔가지고, 예, 많은 얘기들을 이렇게 일반적인 얘기 속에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수적인 사람들과 진보적인 사람들의 의향도 좀 나뉘어지고, 그러다 보니 뭐 가끔씩 뭐 아주 아주 치열한 썰전을 <laughs> 벌이는 경우도 있는데, 뭐 공존하는 지금 정치적 성향이니까 있을 수 있는 일들이겠죠.
근데 보수냐 진보냐 이건 뭐 이게 생물학적으로 유전되는 건 아닐 거고, 사람의 성향과 의식은 일상 속에서 우리가 접하는 경험 그리고 사회적 환경 이런 것 때문에 형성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요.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개인의 성향은 그가 속한 사회의 배경, 가정교육, 그리고 교육 수준, 그가 경험한 사건들, 뭐 이런 계기에 따라서 이제 형성이 되고 누적이 되면서 하나의 경향성을 보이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정치적 식견을 만들어내니까 아주 가치관을 딱 고정을 시켜요. 이게 잘 안 바뀌더라고, 한번 만들어지면.
음,
그러죠?
그렇죠. 예. 그리고 바꾸고 싶어 하지도 않으세요, 다들. <laughs> 예.
그런가? 그게 편하니까?
예. 편하다기보다도 이제 그 다른 쪽의 이념을 잘 수용을 못 하시죠. 예. 자기가 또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서, 진보적인 사람들이 특히 좀 그 주장이 조금 강하신 편이죠. 예. 그러다 보니, 예.
제가 집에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제 아내는 저한테 어우, 아주 진보적이야.
예. <laughs> 예.
그래? 근데 아들놈이 오면 어우, 완전 보수 수구예요, 수구.
보수야? <laughs> 예.
그래.
예, 그럴 수 있죠.
<laughs> 보는 시각에 따라서 <laughs> 얘기하는 성향이 그렇게 달라져요.
근데 그게 사실 가정에서도 나뉠 수는 있어요. 이렇게 보수와 진보. 근데 가정의 그런 환경보다도 제가 보기에는 뭐 어릴 땐 그럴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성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그런 사회적 배경이 있을 수 있고, 배경 속에서 자기가 느끼는 이제 의식이 달라질 수 있고, 가장 많이 자리 잡는 거는 경험한 사건들인 것 같아요. 자기가 경험하고 듣고 경험하고 머릿속에 생각하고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형성이 되는 이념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수와 진보는 이제 단순한 정치적 구분이 아니라 인간의 사고 방식과 태도를 반영하는 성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정치적으로 누구를 내가 지원했으니까 나는 보수야.
음.
정치적으로 누구에게 투표했으니까 나는 진보야.
예, 그건 아니죠.
그거는 그 사람의 특장점이 그때 나한테 어필을 하니까 내가 찍는 거거든.
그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 사람이 성향이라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지속적인 경향성을 말해요. 보수와 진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둘의 차이점과 각각이 지향하는 바를 좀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보수는요, 태도에 관한 문제입니다.
네. 네.
태도. 그러면 진보는 성향에 관한 문제입니다.
음, 음,
어떤 측면에서 보수가 이제 태도에 관한 문제냐? 보수는 변화보다는 안정과 전통을 중시하죠.
네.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사회의 기존 질서를 유지하려고 해요.
그렇죠.
가능한.
급진적인 변화를 싫어하세요.
급진이 아니라도 변화보다는 유지하되 유지를 잘 하면 되지.
예, 예, 예. 음, 음.
왜 바꾸려고 그래, 틀을.
변화를 해도 좀 안정적인 변화를 원하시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점진적이고. 이런 성향이 자꾸 드러나면 그분은 보수예요.
그렇죠. 특히 그래서 노년층에 많으시잖아요. 노년층에.
노년층에 많다는 거는 노년층으로 갈수록 좀 안 바뀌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에요.
예. 그런, 그런 급진적인 변화를 싫어하시는 거죠.
아니, 근데 사실은 젊어서 보수인 것도 좀 웃기고 늙어서 진보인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네. 예. <laughs> 좀 보기 드문 현상들, 아니, 분들이긴 하죠.
<laughs> 사람은 젊어서는 뭔가 좀 새로운 걸 추구하려고 진보적인 성향을 띠기가 쉽고 <laughs> 나이가 들어서는 좀 있는 그대로 좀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맞아요, 맞아요. 젊은. 맞아요. 변화보다는, 변화보다는 안정이죠. 예.
이게 명확히 구분이 되죠.
예.
태도가 유지됐으면 좋겠다 지금 상황이.
그게, 그런데 굉장히 얘기할 때 조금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사람들이 젊은 애들도 저한테 물어볼 때가 트럼프가 보수당이라는 게 이해가 안 된대요. <laughs> 미국의 트럼프는 이렇게 뭐 좀 변화가 무쌍하잖아요. 사람이 보기에도. 근데 그 사람이 공화당 후보라는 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그렇게 변화가 무쌍하고 막 활활 타오르는 것 같은 사람은 대부분 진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인간은 본래 이제 완벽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완벽하지 않고 또 욕망이나 실수를 범할 수 있는 존재로 보니까 이상적인 사회로 가는 거 그거 좀 놔두고 현실적인 조건에서 안정되게 이 사회가 좀 운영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자꾸 요구를 하는 거죠.
운영되는. 네, 그렇죠. 예, 예.
그런 성향이 나타나는 거고, 이런 분들이 이제 보수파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보수적인 사람들은 이제 전통적인 가치를 유지하고 우리 사회의 안정, 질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해야 된다.
예. 그렇죠.
자꾸 이제 주장을 하지요.
예. 예.
이게 <laughs> 보수의 핵심이에요.
보수예요, 보수.
그러니까 보수는 태도에 관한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이제 보수적인 사람들은 현실주의적인 태도를 취하기 쉽죠. 이거 리얼리스트야, 리얼리즘.
그렇죠. 예, 리얼리스트. 예.
리얼리즘. 현실주의.
어떤 변화가 와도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제, 예.
예. 이상을 쫓기보다는 현실 봐라, 마.
음, 음, 음.
우리 먹고 살기 힘든데 뭐 자꾸 그런 얘기 하니? 지금 있는 거나 잘 돌아가게 만들어.
맞아요.
이런 얘기 하기가 쉽죠. 그런데 이게 반드시 항상 좋은 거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이제 이게 기득권층, 부유층은 이런 성향을 드러낼 수밖에 없지.
예, 많죠. 예, 보수적인 사람이 많죠. 예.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자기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갖고 내가 가처분 소득도 많고, 그러니까 사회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변화가 그렇게 달갑게.
나은, 예, 안정이 되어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는 보수가 또 사회를 이렇게 발전하는 추동력을 발휘하기에는 한계가 좀 있다 이거지.
그렇죠. 네, 부유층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다각적인 면에서 사회를 바라보고 이러는 분들이 의외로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도 있으긴 있으세요.
물론이죠.
그런데 보통은 이제 자기가 어떤 기득권층에 있다 보면은, 그렇게 많은 것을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냥 자기의 그 현재를 유지하고 싶다 보니 보수적인 성향이 강해지는 거죠.
저는 뭐 정치학도로서 이제 정치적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은 보수층은 이제 경쟁, 또 힘의 균형, 이런 문제를 굉장히 중시해요.
네.
국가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정책을 선호하죠. 이로 변화보다는 현상을 유지하고 질서를 중시하는 그런 시각을 갖고 정책을 만듭니다. 근데 진보는 사고 방식에 관한 문제고 이상과 사상의 문제다 이렇게 이제 정의할 수 있는데, 진보는 아주 이상적인 사상에 젖어서 자꾸 뜬금없는 얘기를 많이 해.
<laughs> 네. 그렇게들 얘기하죠. 예.
사회 불평등 얘기, 부조리, 또 뭐 미래만 바라보고 하는 얘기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을 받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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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구름 잡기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뜬구름. <laughs> 하늘의 뭉게구름처럼 왔다 갔다 하는 구름 같은 이야기.
예. 예.
그게 가능하긴 한 줄 알아? 이 사회에?
그렇죠. 지금 이제 내 현실이 바쁜데 이제 그렇게 이상적인 얘기를 하면은 동화하기 쉽지 않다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이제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인간의 본성을 어떻게 보냐면 본질적으로 발전이 가능해.
음.
훨씬 나은 상태로 만들 수 있어. 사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생각을 하죠.
네.
그러니까 사회적 제도와 구조를 통해서 그 발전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믿는 거지요.
그렇게 하다 보니 이제 자꾸 변화를 추구하시죠.
그렇지. 변화를 통해서 더 나은 세상 만들려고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그런 변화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보수층이다 보니 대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계를 지금보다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데 왜 자꾸 지금에 머물라고 하냐 하고서 보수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침을 튀기면서 이야기를 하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걸 뜯어놓고 보면 낙관주의예요. 미래에 대한 낙관주의.
네.
미래가 훨씬 나은데 왜 지금에 안주하려고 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 거죠.
네.
인간이 이성적이고 발전할 수 있는 존재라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변화를 통해서 훨씬 나은 데로 가겠다는 거야.
그렇죠.
근데 그걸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틀린 말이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정말 변화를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발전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요즘에는. 그리고 그 유명한 돌아가신 그 정주영 회장님도 뭐든지 변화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셨죠. 해보기나 했냐고, 해보기나 하고서는 말아야지 해보지도 않고 변화는 싫다고 하는 거는 이제 성공을 가져올 수 없다고 얘기를 했죠.
네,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 변화 있는 삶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국가를 운영하고 뭐 이런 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진보와 보수가 대립을 하다 보면은 너무 부딪히는 게 많죠. 네.
이제 보수는 사회에는 힘의 대결 상태로 파악하는 눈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균형을 이루는 점이 질서가 잡혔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균형을 이루어야죠.
균형.
예.
균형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예. 그럼요.
그런데 이제 진보적인 시각에서 볼 때는 같은 현상을 보더라도 아, 이 얘기하고 협력하고 머리를 짜내면 훨씬 나은 상태로 옮겨갈 수 있는데 왜 자꾸 균형점만 얘기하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안주하려 그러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개혁주의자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예. 예.
성향이 이제 차이가 있죠. 보수와 진보의 차이는 그들이 추구하는 목표와 또 이걸 이루고자 하는 방법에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수는 기존 질서를 유지하면서 점진적인 발전을 추구하고 진보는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기존의 질서를 변화시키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사회를 발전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럼요.
대책 없이 이상주의에 젖어가지고 뭔가를 뭐 새로운 걸 추진한다 이렇게 가다 보면 균형도 깨지고 안정성도 현저히 깨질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안정적으로 가자고 하는 보수주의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지요.
그럼요. 예. 또 진보적인 성향 사람들은 너무 변화를 추구하다 보니 이게 정말 과부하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또 조금 막을 수 있는 게 보수적인 성향의 입장이다 보니 이 둘이 그래도 잘 균형을 이뤄서 공존할 수 있을 때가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다른 성향의 사람들이 공존하는 방법을 익히고 서로 상대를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네.
남을 배제하고 부정하고 질타하고 바로 그 잘못된 걸로 <laughs> 단칼에 베버리면 공존이란 게 없죠.
없죠. 예.
상대를 배제하고는 나도 설 자리가 없다는 사실을 늘 깨달아야 돼.
맞아요.
그렇게 함께 있어야 이게 나라가 발전하고 더 나은 사회로 간다고 하는 생각이 건전하게 건실하게 이제 스며들고 그게 일반화될 때 건강한 사회예요.
맞아요. 남의 의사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기본적인 태도를 가지고 상대방하고의 타협하고 합의를 통해야지 발전을 이룰 수 있는데 이게 너무 내 것만 옳다고 하다 보면은 이게 발전이 있을 수가 없죠.
네. 요즘에 이제 단순한 그 정치적 이념 때문에 진영이 대결하는 게 너무 극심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대화도 없고 타협도 없고 적당히 물러서서 이거 하나 양보하고 이거 하나 내놔라 이런 대화가 오고 가야 되는데
아, 싸움만 있죠. 없어요. 예. 지금은 안 보여요, 그게. 이제 여기서 하나가 얘기하면 여기서 막 그냥 맞불을 놓고 이쪽에서 얘기하면 이쪽에서 그러고 그러니까 보는 국민들도 피곤하죠.
대화가 없어. 어쩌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됐나.
예. 그러게요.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그거 바람직한 상태인데 다른 얘기를 하면 저녁에 만나서 <laughs> 우리 한잔 하면서 얘기해 봅시다 해서 하나 주고 받고 그래서 아, 우리 이렇게 해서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면 양쪽에서 야단 맞더라도 아, 이렇게 또 했다고 성과도 나오는 건데 전부 아니야. 상대가 한 건 전부 부정해.
아, 그런 경우는 진짜 싸움밖에 안 남죠. 그런 경우는.
이런 성향이 어쩌면 DNA 속에 들어있나?
정치적 성향이 DNA 속에 들어있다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생물학적 요인도 아니고 성장하고 교육받는 과정 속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형성된 성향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바꿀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점차 점차 상대를 포용하고 이해하고 공존하는 철학을 긍정하고 이래야 이게 이제 함께 사는 사회지. <laughs> 그냥 대고서 그냥 악다구니 쓰고 이래가지고야 되겠습니까? 우리 사회 좀 잘 해봅시다.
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희는 이제 사회적인 발전, 국가적인 발전, 뭐 개인으로서 다 바람을 가지고 있죠. 모든 국민들이. 근데 이제 보수와 진보에서 많은 타협과 합의를 이루어낼 때야 그게 가능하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누가 봐도 지금 이 가능성이 있나 보는 것처럼 지금 아직은 먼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야당 대표 만나서 좋아하시는 소주 한잔 딱 하시고, 아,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거국적으로.
네.
이러면서 좀 얘기 나누고, 야당도 너무 무슨 뭐 특검법만 얘기하지 말고, 또 요구하는 것도 좀 들어주고, 뭐 이렇게 대화로 좀 풀어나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상해요. 그 정도 위치에 있으면 정말 마음이 넓어질 것 같은데 정말 안 그런 것 같아요. 참 이게 거의 국가나 진영이나 모든 게 다 일단 개인 개인이 발전해서 이렇게 사회가 돼서 국가가 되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수장이라고 한다면 훨씬 더 많은 생각을 하고 좀 넓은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이게 또 안 한다 어쩐다 막 얘기가 나올 때 보면 왜 그러지? 이렇게 정말 기본 틀 누구나 그러죠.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 뭐 이런다 얘기를 할 때도 초심을 잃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있듯이 아주 기본적인 생각을 좀 해주시면은 마음이 좀 넓어질 것 같은데.
네.
네.
정치인은 표를 생각합니다.
그렇긴 하죠. 예.
지도자는 미래를 생각합니다.
그래야죠, 그것도. 예.
그러니까 지금 정치인들은 <laughs> 아, 나도 지도자가 돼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좀 공존의 철학을 가슴 깊이 스며들게 하는 노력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유, 오죽했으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정치를 향해서 이런 말씀하겠습니까?
네. 그럼요. 개개인들이 다 뭐 국가를 생각하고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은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뭐 나와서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또 얘기를 못 하실 때도 있어요. 근데 개개인들의 의사가 이렇게 나라를 위하는 마음들이 있다는 거를 저희가 좀 오늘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네, 유익한 내용 유쾌한 대화, 오주련 서남열의 사회 전망대 <laughs> 이렇게 오늘 말씀 나눠봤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